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죽음은 상처를 남기지 않아. 이 천벌의 끔찍함.
이지영님이 만원을 후원했습니다.
아이고 지영님,
지각한 벌입니다.
서 있단.
받아주시죠 세나라님.
지각한 버린데 왜 만원 <laughs> 후원하시죠? <laughs> 만원 감사합니다. 진짜 고마워요.
폭풍이 닥쳐서야 고개를 들면 뭐해. 이미 사방이 어두운 걸.
잉 도그링 감사합니다. 세인도 약간 후반 보는 캐릭터라 세나픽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욕심은 부리지 말자. 우리도 후반이고 쟤네도 후반 좋은 캐릭터고, 쟤네는 우리 딸 수 있고 우리는 못 딴다.
날 죽이려는 놈이 없는 게 더 이상하지. 폭풍을 넘어
퍼스트 블러드.
지향 것을 정하지. 타협할 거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다이브 좀 아쉬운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천천히 하지, 천천히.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이게 다이브 하는 척하고 그레이브즈 봐도 되거든. 아, 이거 세인 더블 킬 너무 큰데?
내가 구한 이들의 눈동자에서 나 자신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죽겠다. 이겼는데?
죽은 승 같은
오, 나이스.
내 모든
세인이 육 렙 전이라 딜이 안 나오네.
죽은 자
나 배리어 아껴도 되겠다. 확실히 스웨인도 후반 챔프라 나 죽은 줄 알고 진짜 딜 빡세게 막으려고 배리어 바로 쓴 건데.
삶을 치유해.
나 이거 착취 세느라 버틴다.
범람은 적이야.
얘 노플. <laughs> 간지러운데? 맞아, 이거 있어서 간지러워. 스웨인이 못 들어, 이거. 못 들네. 아, 이거 창 아끼지. 이거 더블유 맞춰서 딱 이제 창 썼으면은, 오, 잘 맞추네.
제압되었습니다.
궁이 있는 거겠지, 카밀? 근데 전령 쓰는 타이밍이 좀 도박이긴 했다.
계속 기다려보야지.
크스야.
빛이 가장 어두운 어둠의 빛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디르, 디르, 아, 디르가 아닌데, 저거? 르고시가 내 텔콜 잘 들어줬다. 아니, 타달라고 하니까 바로 타네? 착하다.
내 훈련 내용은 잡담은 없었어.
이걸 타주네. 닌탑 가야겠다. 메인 딜러는 그래도 에이디라서 저쪽이 그브랑 카밀이 막, 막 들어올 거야.
그러하지. 하지 못했던 말들을 망쳐버린
그거 내가 버텨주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일단 정신이 없어. 잠이, 잠이 들깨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두 번째
빨자, 빨자, 빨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범람계를 빠져나오려 직접 공부하겠어.
불클 갈게요, 불클. 우리 팀 탱이 없어서 내가 약간 세미탱 느낌으로다가 해줘야 될 것 같아. 근데 우, 아니, 우리 것도 탱이구나.
아무도 쉬울 거라고 하진 않았어.
어, 우리 것 탱, 근데 우리 것도 약간 딜탱이다.
쉽다는 사람들은 벌써 죽.
자객 갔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혹시 달리다 보면 내 눈벽에 부딪히지 않을까 싶을 때가 있어.
팀은 잡은 것 같은데? 플래시 들었을라나? 쟤 왜 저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도와 같이 계속 되돌아가.
미드 무시해. 빨리 밀, 먹고 하면.
남은
어, 좋아 좋아. 아, 세나 재밌다.
소환사의 게임을
너무 단단하고 약간 상대방 입장에서 짜증날 것 같아. 착취 세나의 장점?
날 부른 루시안의 목소리.
착취 세나의 장점은 좀 안정적으로 중, 중후반 가면 캐리력이 나와서, 그러니까 세나의 단점을 좀 보완한 느낌이죠.
죽어.
요새 딜이 너무 세서 서로 세나가 후반을 가더라도 크라켄 이런 거 가도 딜을 마음껏 못 뽑, 못 뽐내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근데 착취를 가면 중후반 갔을 때 원하는 딜링을 할 수 있어.
건 파도와 같이 계속 되돌아오거든.
미니언 생
착취를 안 가면 막 키아나 이런 애들한테 그냥 스킬 궁도 없이 그냥 더블유큐 평타 점화에 죽을걸? 근데 착취로 단단하게 가면 그런 거 맞더라도 그냥 간지럽지.
숨 쉬는 법을 알지만 쉬어지지 않는다고. 그게 검은 안개야.
루시안 말고 딴 거 하지.
변수는 다 계산했어.
팔 긴 거 하지. 얘네 후반 조합 뽑았는데 쟤네 선pick 아니야 님들? 쟤네가 선pick이고 루시안이 후pick이죠. 팔 긴 거 한 다음에 라인전 편하게 가져갔어도 좋았겠다.
잡아보시지.
두 번째여도 말이야. 내 영혼을 원해? 검은 안개를
퍼스트 블러드.
일 레벨 Q야?
흐르는 게 뭔지. 내가 해드려. 검은 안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힐은 있다?
자유. 군도에게 마지막.
심파자? 그러니까 상대방이 돼지들이 많으면 심파자 괜찮아요. 얼건 대신 가면 돼요. 그러니까 요새는 탱커들 많이 안 나오잖아. 근데 착취를 들었는데 상대방이 탱커들이 많이 나온다? 심파자 가시면 됩니다. 뭐 자크, 어? 그런 거 많이 나오면 아무무, 자크, 뭐 미드 사이온 이런 거 진짜 돼지들 진짜 많으면.
내 심장은 여전히 뛰지만 절대 예전 같지 않아.
근데 그런 거 요새 안 나오니까 웬만하면 얼건판이야.
날 죽이려는 놈이 없는 게 더 이상하지.
이거 아펠이 바보인 척한 거 같은데? 조심해봐.
네 잘못이 아니야.
근데 루시안 괜찮게 하는 거 같은데? 루시안의 숙련도가 높아 보이네. 할 줄 아는 친구 같아.
난 견딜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루시안 잠깐 빼봐. 그거 와드 있어?
타협할 거라면 총을 왜 들어?
적이
그래, 이거야.
제압되었.
어디서 스물스물 냄새가 나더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나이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루시안이 좀 애가 쳐. 좀 치는 것 같아. 마지막에 루시안의 Q
총을 잡는 것보다 손을 잡는 게 더 어렵지.
heal 들어가서 잡은 것 같아, 다행히. 어, 그걸 어떻게 하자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났다. 우리 미드 진짜 원숭이다. 캐릭터도 원숭인데 파일럿도 원숭인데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큰일났는데? 그걸 어떻게 하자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범죄 빠져나오기 직접 통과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루시안이랑 나랑은 좀 호흡이 잘 맞는 느낌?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는 법을 빛에서 배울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루시안.
어둠은 어둠.
어? 가만 보니까 이거 부부디오네? 부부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금까지 생명은 내 소중
그러네? 상대방은 또 쓰리씨네?
치유.
학살 중입니다.
와 같이 계속 괴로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제압.
보여주나? 남편! 아. <laughs> 끈클 아쉽다. <laughs> 아, 내 남편. 아, 너무 키워놨어. 구 킬이잖아.
두려움은 흐름을 따라 움직여.
뭐야 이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눈물 난다. 야야, 에코야. 뭐야, 제이스가 살려줬다. 아니, 우리 팀 딜러, 딜러, 딜러부터 좀 봐줘라. 헬퍼 에이디. 원딜 오 킬이다. 잘 큰 bottom 진짜 너네들 때문에 날개를 못 피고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이거 지워도 되니? 안 되나 보다. 그래.
검은 안개는 나의 적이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가 누구야? 내가 타고 맞아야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에코야, 보여줘. 에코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저 루시안 불쌍해 죽겠다. 잘해주는데. 음. 얼건세나는 연은 안 가요. 그거 가면 너무 너무 극한의 후반충이야. 거진 그냥 어? 미드 카사딘? 상대방 미드 루시안인데 카사딘 하는 느낌?
빛이 가득 어둠에 갇힌 이들이야.
극한의 후반충이야. 아우, 깜짝이야. 와, 직원이 상당히 마렵네. 이거 십오 킬 키아나 기분 나쁘네.
또 언젠간 무너지게 돼.
와, 여기 숨어있냐. 너무하다.
나도 마찬가지야.
바로 뛰어볼까? 딜은 나올 것 같긴 한데? 근데 오공 공클이 좀 아쉽다. 먹어 먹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이스 노플. 얘들아, 내가 제이스 몰아냈다. 근데 제이스 Q에 루시안 죽는 거 왜 이렇게, 쟤 왜 이렇게 불쌍하지? 그래, 에코야, 너는 문제가 없었어. 이거 무조건 원숭이 잘못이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숭아.
당했습니다.
피 튀기기만 해봐. 다시 보내버릴 테니까. 타협할 거라면 총 왜 들어?
잘하누? 어? 슬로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코야! 뭔 딜이야? 야, 아펠 무슨 딜이야? 지금 개못 컸었잖아. 야, 아펠도 사기야, 그냥. 나 진짜 아펠이 좋다고 생각해. 아펠 저거 못 큰 애야. 못 큰 애인데 저런 딜이 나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거 하자, 이거.
난 모두를
이거 미드 억제기보다 봇 이 차 밀면서 용 가져가는 게 나아.
죽은 폭풍이 닥쳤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용용용용. 이러면 돈적으로 더 이득이지. 어, 키아나 딜 무슨 딜이냐? 나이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진짜 원딜 정글이 너무 잘했어.
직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top은 라인전 이겨준 거 나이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서폿은 희튜브.